꼭 명문대를 가야 하나요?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. 아, 명문대 안 가도 돼요. 누가 가라 그랬나? 안 가도 돼요. 안 가도 먹고 사는데 아무 지장이 없고요. 제가 만약에 나는 학교와 상관없이, 학교 타이틀하고 상관없이 나라는 사람에 대해서 굉장히 당당하고 내 꿈에 대해서 확신이 있고 떳떳하고 그러면 옆에서 누가 뭐라 그래도 무슨 상관이에요. 신경 안 쓴단 말이죠.
음.
근데 내가 스스로가 막 뭔가 내가 못난 것 같고 부족한 것 같고 그러는데 누가 막 뭐라고 그냥 지나가다 한마디 툭 던지면 그 말에 막 신경이 쓰이고 막 고민을 하게 되는 거죠.
쓰이죠. 네. 우리가 수험생활이라는 게 우리 인생에서 살면서 제일 먼저 이 살면서 제일 처음 겪어보는 좌절과 실패이긴 한 것 같아요.
음, 음,
그래서 그런 건 있더라고요. 명문대 다니는 애들이 다 자존감이 높은 건 아닌데 지방대건 뭐 지방국립대건 자기가 목표했던 대학을 다니고 있으면 이런 경우 있어요.
맞아, 맞아.
서울대 가고 싶었는데 못 가서 고려대 간 학생보다 전남대를 목표로 공부해서 전남대를 간 학생이 자존감도 훨씬 높고 자기 학교에 대한 프라이드도 되게 높고 그 학벌에 안 매이고 넥스트 스텝을 준비하더라고요.
음, 맞아. 음.
그런 건 좀 있는 것 같아요.
다른 사람과 나를 비교하고 나의 어떤 소속으로 나라는 사람의 존재를, 가치를 증명하려고 한다면 분명히 이분이 재수를 해서 아까 말한 것처럼 고려대를 가면 분명히 서울대 나온 사람 앞에서 주눅이 들 거고, 서울대를 나와도 하버드 나온 사람 앞에서 주눅이 들 거고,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모든 그 세상을 경쟁으로 생각하기 시작하면 불행해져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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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근데 교사가 꿈이라고 하셨잖아요.
맞아요.
저는 그 교사가 꿈인데 나중에 아이들을 가르치다 보면은 진짜 다양한 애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.
음,
근데 그 아이들을 어떻게 보면 어떤 특정 기준은 놓고 1등부터 꼴등까지 이렇게 줄 세우는 선생님이 안 됐으면 좋겠어요.
맞아, 맞아, 맞아.
한 명 한 명 존재 그 자체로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고 사랑해주는 그런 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기 자신부터 시작해서.
응원합니다.
네.
맞아요.